복된 가정을 만듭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기관이 두 개인데 하나가 교회고 그 이전에 가정이다는 말씀을 이번 새벽에도 말씀드리고 그전에도 말씀드리고, 그래서 사람이 만든 기관이나 단체, 학교, 은행, 경찰서, 소방서 이런 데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만드셨으니까. 근데 이것을 사단 원수마귀가 잘 알죠. 그래서 태초 때부터 하나님이 만드신 그 가정을 죽이고 도적질 멸망시키려고 찾아와서 미혹하고 유혹하고, 여러분 먹지 말라고 한 것을 먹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과 원수되고 그 가정이 망가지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아, 그러므로 우리 가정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고넬료라고 하는 그 가정이 참으로 귀한 믿음의 가정인 것을 우리가 보는데, 우리 가정 또한 이 마지막 때 하나님 귀하게 보시는 그런 복된 가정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을 보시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백부장인데 이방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니죠. 군인 장교로서 많은 사람들을 지휘하는 아주 덕망 있는 그러한 인물입니다. 그 사람이 온 가족들과 함께 참 경건한 신앙인이었고 경제적으로도 여유로운 사람이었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리고 또 보니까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늘 기도에 힘쓰는 사람이었다. 성경의 말씀을 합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이 고넬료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천사가 나타나서 이 고넬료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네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 이제 욥바라고 하는 곳에 가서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을 모셔다가 너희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라. 그때가 어때였느냐? 베드로가 마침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었거든요. 베드로가 기도하고 이 고넬료는 천사의 음성을 듣고 집안에 아주 경건한 사람, 아, 욥바라는 곳에 가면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서 집에 데려와서 예배를 드리니까 사람을 보냈잖아요. 그 시간에 베드로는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떤 환상이죠? 그 전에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그러한 부정한 음식들인데 보자기에 이렇게 보여주시더니 베드로에게 이제 이건 먹어라 그러는 거예요. 이거 부정한 것인데 이거 어떻게 먹습니까? 하나님이 먹어라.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떤 환상입니까? 이제 복음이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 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들려져야 할 것이다. 그 환상을 딱 봤는데 그때 마침 고넬료가 보낸 경건한 사람들이 딱 온 거예요. 우리 주인님이 선생님을 모시고 오라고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하인들과 함께 베드로가 고넬료 가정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세상에 거기 모인 고넬료 가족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던 모든 이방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방언을 말하고 은사가 어, 나타나고 또 그 결과로 저들에게 물침례를 주게 되는 이 고넬료라고 하는 가정, 얼마나 복된 가정입니까? 마지막 때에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이와 같은 가정으로 회복되어지게 되기를, 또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기를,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가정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 고넬료 가정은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었습니다. 본문으로 가셔서 우리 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 절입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 가정은 하나님을 어, 경외하는 가정이었다. 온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쉽게 정리하면 한번 따라 하실까요? 예수님이 가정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야훼를 경외하는 삶이고 야훼를 경외하는 가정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보면 가정의 날 아버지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뭡니까? 주 안에서 우리 자녀들 어, 화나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자녀들을 양육해라. 자녀들에게도 뭐라고 말씀을 하셔요? 어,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해라. 그러니까 항상 예수님이 빠지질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훼를 경외한다는 것은 예수님으로 충만한 어, 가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으로 충만한 어머니, 예수님으로 충만한 아버지, 예수님으로 충만한 자녀들, 예수님으로 충만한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입니다. 가정학자 버지니아 사타이어라고 하는 여사가 가정은 마치 빙산과 같다. 가정이 빙산과 같다는 거예요. 드러나는 것은 조금이지만 그 바다 밑으로 어마어마한 드러나지 않은 많은 문제들이 있다.
아닌 것처럼 그냥 아름다워 보이고 좋아 보이지만 그 내면 세계, 그 가정에 들어가서 그 관계 지금까지 해결되지 않고 방치되어 있는 문제들, 부부간에, 부모 자식간에, 형제간에, 여러분 빙산의 일각이지 어마어마한 어려움과 문제들이 가정마다 있다. 여러분, 이 문제 가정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요, 오직 우리의 희망 되시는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유일한 희망이시에요. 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어요. 첫사람 아담이 실패한 그것을 우리 마지막 아담 되시기 위해서 모든 인류를 우리 예수님이 다 죄를 뒤집어 쓰고 이제는 예수님의 의로움과 정결함을 모든 인류에게 허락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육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죽고 끝난 것이 아니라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십자가에서 죄 없는 피 흘려 대속의 모든 일을 이루어 주시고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율법으로 안 되는 그것을 우리 예수님이 완성시켜 주셨어요. 이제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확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 믿게 되면 이방인 아니라 여러분 그 어떠한 사람이라도 그 어떠한 죄인이라도 죄 용서 안 받고 여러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의롭게 되는 구원의 길이 활짝 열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죄 문제뿐만 아니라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셨어요. 죄 문제, 가난, 저주, 질병, 죽음, 지옥, 심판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떤 가정이라 할지라도 우리 승리자 되시는 예수님을 다 모셔드리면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도 잘되고 육체도 강건하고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되는 복이 개인과 가정 가운데 넘쳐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의 날, 복된 가정 되려면 다른 것 없습니다. 따라합시다. 주여, 예수님으로 충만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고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가정, 그게 성령 충만한 가정이고 그것이 야훼를 경외하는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는 유일한 생명이 되어주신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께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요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풍성함으로 저 여러분들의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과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모할 것은 하나님, 이 가정의 달 맞이해서 우리 가정이 성령 충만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가정. 저는 오늘 새벽에 우리 남편들아 하고 주시는 말씀, 주례 때 꼭 전하는 어, 말씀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예, 아내는 교회가 예수님 사랑하듯이 남편을 사랑해야 된다. 남편은 아, 주인의 그 교회가 예수님께 복종하듯이 복종해야 된다. 남편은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듯이 사랑해야 된다. 근데 그 이후에 보니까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셔요. 예수님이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신다고요? 말씀으로 교회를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신다. 그러니까 사실은 남자들이요, 가정의 제사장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자 성도님들이 막 나와서 기도하지만 정말 멋진 복된 가정, 성령 충만한 가정은 아버지가 말씀으로 우리 자녀들을 가르치고, 아멘, 자기의 반려자인 아내를 소중히 여기면서 아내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어, 제가 너무 남편이라서 그런지 <laughs> 저에게 주는 메시지로 큰 은혜를 받고, 어, 이제 우리 교회 모든 아버지들, 남성들 정말 제사장 역할 잘 감당하는 성령으로 충만한 그런 아버지가 되시고 그런 어머니가 되셔서 우리 모든 가정들이 정말 예수님이 주인 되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그러한 가정으로 세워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고넬료 가정은요, 구제를 많이 한 가정이었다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많이 구제했다. 여러분, 많이 구제하려면 하나님께 많이 받아야 돼요. 하나님이 많이 주셔야 우리가 또 많이 나눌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우리 많이 받을 수 있을까? 그 비결 또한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니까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특별히 이 절 마지막 절에 보니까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다. 항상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복을 받아 고넬료 가정처럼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나누고 베풀고 구제하고 전도하고 땅끝까지 가서 영혼 살리는 선교의 사명 잘 감당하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 가정 정말 야훼를 경외하는 가정 되기를 원하냐?
예수님이 다스리기를 원하는 가정 되기를 원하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셔요? 너의 문제를 먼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 예, 잘못된 것, 드러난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빙산의 일각 아닌 그 밑에 어마어마한 문제 덩어리 하나님 모르십니까? 감춘다고 다 아셔요. 하나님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방금 생긴 문제, 십 년 전 문제, 아직까지도 꼬여서 해결되지 않은 이러한 문제들 하나님께 다 늘어놓습니다. 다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요? 회개하게 하시죠. 그 문제 그 사람 때문에 생긴 거 아니라 너 때문에 생긴 것이다. 네가 먼저 회개해라. 내가 먼저 회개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마음이 동해지고요. 그 상대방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 잘못했다 그러는 것입니다. 그냥 입으로만 미안하다가 아니라 진심으로. 이게 참 안 되는 것을 봐요. 상대방이 그냥 막 진실된 그 사과를 요구하는데 미안한 마음이 있긴 한데 그냥 자존심 때문에 그 사람은 백 퍼센트를 원하는데 구십 퍼센트 해놓고 다 한 것처럼 하니까 상대방이 모르네. 알죠? 그거는 아닌데 뭘 아냐, 내가 했잖아. 다시 그냥 또 번복이 되고. 그러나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성령의 음성을 들으면 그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밑에까지, 땅 속까지라도 내려가서 아, 미안하다, 잘못했다, 나 때문이었구나, 나 때문에 속상했구나, 나 때문에 얼마나 아파, 얼마나 괴로웠겠냐, 우리 다시 한번 잘해볼까? 자녀들한테도 배우자한테도 그렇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 관계 가운데, 그 가정 가운데 찾아오셔서 풍성함을 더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들이 잘 되는 것을 봅니다. 아브라함이 온 가족과 함께 하나님을 잘 섬기고 제단 생활을 잘한 결과 얼마나 큰 복을 받습니까? 노아의 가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지 나와서 제일 먼저 한 것도 하나님 앞에 제단 쌓는 일 아닙니까? 여호수아도 마찬가지. 지난주 금요 철야 때인가요? 나와 내 집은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다. 젊어서도 중년이 돼서도 백십 세 할아버지가 돼서도 결단하라. 예, 그 오늘 이 수예배 나온 연세 드신 분들은요, 제가 정말 고개 숙여 존경합니다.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이 마지막 때 코로나까지 이제 다 겪었기 때문에 이제 좀 이따 찬양하겠지만, 하, 우리 주님 앞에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리고 주를 위해서 사는 것, 이거 제 기쁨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복된 가정. 삭개오도요, 예수님 만나주셨을 때 그 가족들이 다 구원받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갇힌 감옥을 지키던 간수, 우리 이야기 알잖아요. 하나님이 찬송 기도할 때 감옥문 열어서 옥새 다 풀어주시고 다 도망간 줄 알고 죽으려고 할 때 여기 있습니다. 간수가 놀라갖고요, 사도 바울 모시고 집에 가서 말씀 들었더니 성령이 임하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침례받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 여러분, 이러한 복된 가정이 되기를 우리가 사모하며 기도하는 아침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집이요, 하우스가 있고 홈이 있잖아요. 하우스는 뭐예요? 그냥 건물이에요. 집인데 추우니까 그냥 방패막이만 해준다. 그 여관하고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배고프니까 와서 밥 먹는 식당하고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그 와서 그냥 텔레비 보고 쉬고 뭐 영화 보고 떠들고 그 유흥장소하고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거기서 재산을 증식하고 뭐 땅 늘리고 돈 벌고, 그럼 뭐 여러분 세상 시장하고 집이 다를 바가 뭐가 있어요? 집은요, 하우스가 아니라 홈이 돼야죠. 하나님 모신 정말 복된 천국과 같은 sweet home. 그 홈은요, 다른 집이 아니라 다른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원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함께 기도할 줄 아는 그러한 가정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고넬료 가정과 같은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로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야훼는 오직 유일한 야훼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야훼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고넬료 가정처럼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큰 복을 받아 나누고 베풀고 구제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힘쓸 수 있는 정말 가정들, 여러분들 가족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고넬료 가정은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소중히 여기는 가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를 청해서 한 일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이방 사람들까지 다 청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우리 삼십삼 절 한번 보시면 베드로를 초청해서 한 일이 뭔가, 우리 삼십삼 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의 가정, 이런 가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막 주의 종들이 심방 오는 것을 사모하고, 아 그냥 이 년 됐는데 목사님 우리 가정에, 전사님 우리 가정에 오셔서 말씀 주셔요. 심방해 주셔요.
정말 우리 가정에 있는 그 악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전도사님, 목사님 우리 오셔갖고 같이 기도해서 이기게 해주셔요. 제가 공식적으로 우리 수예배 때 말씀드리지만 우리 교구장 목사님, 전도사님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이번에 새로 부임하신 부교역자분들 너무 훌륭하고 귀한 분들입니다. 뭘 주고 안 받고 여러분 생각하지도 마세요. 하나님이 마음 주시면 그냥 이렇게 섬길 수 있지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세요. 내가 뭘 준비해서 목사님이 와야 되고 뭘 식사 대접을 해야지 오시지, 아니요. 예, 우리 싹군 아닙니다. 아멘. 박정원 목사를 몰라도 너무 모르는 분이에요. 그런 분은 안타까워요. 제가. 아유, 왜 사람을 그렇게밖에 못 보실까. 교구 단합 예배도 똑같습니다. 우리 교구장님들에게 그랬어요. 옆에서 맛있는 거 먹었는데 우리는 뭐 김밥도 없고 과자 먹는데 아, 은혜가 거기까지인가 보다 생각하시면 된다고. 그럼 나중에 가갖고 또 맛있는 거 먹을 때가 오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모여갖고 김밥 먹는 것도 부담된다 그러면 물만 드시라니까요. 물 먹는 것도 생수도 힘들다 그러면 교회 와서 정수를 드시든지, 그것도 못 먹겠다 그럼 집에 가서 드시면 돼요. 아멘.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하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사모하시고, 그 모였는데 집에 밥이 조금 있고 김치가 있다 그러면 그거 가지고 식사하시면 되고, 없으면 그냥 예배드리고 헤어지면 되는 것이지. 정말 본질적인 것, 이 소중한 것을 아무것도 없는, 뭐 아무리 잘 먹으면 뭐합니까? 몇 시간 지나면 다 배설물로 빠져나갈 텐데 아무리 잘 먹어봐야 배만 나오고, 코로나 때 제가 막 몸무게가 불어갖고 이거 어떻게 빼야 되는데, 저를 도와주는 일은요, 굶긴다 그러면 좀 그렇고 배 안 나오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도와주는 일입니다. 또 아멘을 크게 누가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여러분 말씀 듣고 예배하는 것. 고넬료가요, 어, 그거 사모한 거예요. 기도하다가 베드로 목사님 모셔다가 예배드리기를 원했고, 지금 목사님 우리가 아, 말씀 드리려고 다 모였습니다. 얼마나 사모하면서 그 예배를 드렸는지, 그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불같이 임합니다. 사십사 절로 사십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실까요? 사십사 절 사십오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그러니까 유대인 할례 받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으로, 이거는 뭐 구원과는 전혀 상관없는 하나님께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로 생각했던 사람들에게까지 성령이 임하는, 언제요? 예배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자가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게 야훼를 경외했던 고넬료 가정입니다. 하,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냥 또 한 번의 예배가 아니잖아요. 그런 분위기가 있다니까요. 그냥 마지못해서 뭐 예배 드리고 목사님 전도사님 초청하는 가정하고요, 그냥 기도하면서 야, 하나님 정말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목사님 통해서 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다르죠. 예, 여기서도 보지 않습니까? 사모하는 마음으로 임했을 때 성령님이 여러분 이방인들에게까지 역사하셔서 방언을 말하고 은사를 체험하게 하고 그 결과 저들이 한 일이 뭔가 하나님을 높이게 되었다. 우리 사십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아멘. 아멘. 그 최고의 복은 성령 충만의 복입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보혜사가 되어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위로자가 되시고 상담자가 되시고 치료자가 되어 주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 예수님이 이 예배 가운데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셔서 하시는 말씀은 뭐예요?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도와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를 할지라도 뒤로 물러가지 말고 수고하고 무거운 거 기도로 내어 맡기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겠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필요하면 오병이어와 같은 기적을, 죽은 것을 살려내는 기적을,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 어떤 복이죠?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말씀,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 이 말씀 읽고 오늘 본문, 오늘 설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야훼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야훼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야훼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내가 내 하나님 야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 우리 모든 가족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고넬료와 같은 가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주인 삼는 것입니다. 오셔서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하시고 예수님 약속하신 풍성하신 복을 받아 영육간의 강건한 복입니다. 그 복을 받아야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나누고 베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드리는, 말씀 듣는, 깨어서 기도하는 그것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 약속하신 복을 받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게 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놀라운 역사하심이 우리 가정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 순복음 의정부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